저는 출근길이 즐겁습니다. 사무실에 어항이 있거든요. 출근하면 스키머부터 청소해줍니다. 오늘은 색깔이 빨갛네요.
맛있는 사과를 먹고 응가를 했나?
근데 좀 이상하게 빨간색입니다. 빨간색 사료를 주어도 이렇게 빨개지지는 않는데 보통 스키머 국물은 갈색이거나 흑색이 정상인데 피나는 싸움이 있었나? 어항을 살펴봅니다. 저는 자작을 좋아합니다. 양말 필터도 이렇게 주머니 스타일로 만들어서 쓰는데 원단은 있는데 묶어주는 끈이 없어서 집에서 아이들이 가지고 노는 실뜨기 끈이 적당해 보여서 문방구에서 샀습니다. 이걸로 양말 필터를 만들어서 어제 처음 사용해봤는데 색소가 녹아져 나오는 것 같습니다. 바로 남은 끈으로 실험에 들어갑니다. 거의 물감 수준이네요. 그러니까 이건 물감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예전에 아이가 어항에 비트 한 통을 다 들이부은 사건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어항에 색소가 들어간 거네요. 분노에 차서 제품 설명서를 봅니다. 용도 외에는 사용하지 말 것. 분명 저는 용도 외로 사용하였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아이들이 가지고 놀다가 입에 넣을 수도 있는데 항의하려고 했는데 제조국을 보고 포기합니다. 스키머는 이후로도 며칠간 저런 빨간 국물을 계속 뿜어냈습니다. 재빨리 양말 필터를 빼고 활성탄을 갈아줍니다. 하지만 물고기들이 죽어나가네요. 중국산 색소를 써서 중금속이 있는지 이상하게 몸의 말단이 부풀어 오르고 먹이를 먹지 못합니다. 죽었습니다. 육 개월간 키우며 영상에도 많이 출연했었는데 이렇게 허무하게 갔습니다. 다른 물고기들도 다 떠나고 응가물에도 잘 사는 줄새우랑 쏠종개 한 마리만 남았네요. 색소 성분이 여과제와 락에도 다 스며들었을 텐데 다 덜어내고 완전 리셋을 해야 하는 건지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생각하니 답답합니다. 오늘의 교훈. 물생활 용품을 만들 땐 검증되지 않은 재료로는 만들지 말자. 중국산은 피하자. 돈 있으면 사서 쓰자입니다. 보너스. 산호를 키우며 필요할 것 같아서 액상으로 된 산호 치료 및 검역용 리프딥이라는 제품을 주문했는데요. 날이 추워서인지 얼어서 왔습니다. 샜습니다. 오늘의 교훈 이. 추운 겨울에 액체로 된 제품은 택배로 시키지 말자. 세상을 살고 뭔가를 하다 보면 다 때려치우고 싶을 때도 있죠. 그런데 생각을 바꾸면 됩니다. 아하, 추운 겨울은 냉동 생먹이를 주문하기에 좋은 계절이죠. 새로 세팅하게 될 어항엔 어떤 물고기를 넣을지 기대가 되네요. 다시 힘내서 시작해봅니다. 여러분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위로가 필요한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더 힘내서 영상을 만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